안녕하십니까, 유범진입니다. 자, 우리 이제 이어서 볼게 그 주제예요. 물류표준화 그리고 물류공동화 이 주제인데, 물류표준화와 물류공동화 그리고 이제 뒤에 나가서는 이제 뭐 공동수배송 굉장히 이제 시험에 출제가 자주 되는 부분이고요. 뒤 이어서 에스씨엠 같은 것까지 이어지는 거니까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보시면 먼저 물류표준화라는 주제예요. 물류표준화라는 주제인데, 음, 일단 물류표준화라는 주제는 생각보다 또, 또 대단한 내용이 있는 건 아니에요. 물류, 예. 물류표준화라는 주제예요. 물류표준화. 자, 기본적인 개념은, 지극히 기본적인 개념은 물류의 기능적 표준화를 많이 의미해요. 기능적 표준화. 기능적 표준화를 의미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기능적 표준화. 그럼 우리가 기능적 표준화가 뭐냐라고 한다면, 이 기능적 표준화가 뭐냐 한다면, 기능적이라는 건 물류의 기능적 분류 다섯 가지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 첫 번째, 운송. 운송과 관련된 표준화. 네, 운송과 관련된 표준화. 뭐 어떤 운송 수단이죠, 수단. 네, 운송 수단. 뭐 일 톤 트럭, 이 점 오 톤 트럭, 뭐 사 점 오 톤 트럭 이렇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보관. 보관 같은 거는 뭐냐면요, 뭐 적재함 같은 거. 예, 적재함 같은 것도 다 트럭마다 표준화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포장 표준화. 포장과 대한 어떤 표준화. 네 번째가 하역. 하역은 또 뭐와 이어질 수 있냐면 유엘에스와 이루어질 수 있고요. 오 번 물류정보. 물류정보와 관련된, 이거는 바로 어떤 시스템에 대한 표준화겠죠. 근데 우리가 가장 표준화에서 유의 깊게 보는 건 요 삼 번에 포장과 관련된 게 요렇게 또 끌어올려 가지고요. 요렇게 또 끌어올려 가지고 이런 표준화가 있어요. 여기에 또 뭐 치수, 재질, 그렇죠, 강도, 이런 것들에 대한 표준화가 바로 포장 표준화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이제 그 여기 치수 표준화에 보시면은 별표 세 개, 네. 뭐가 있냐면요. 가장 선행될 것. 치수 표준화가 가장 먼저 돼야 돼요. 가장 선행될 것. 우리가 옷이나 신발을 사러 가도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가장 먼저 뭐가부터, 뭐가 있냐고 물어봐요. 사이즈 있나요? 그거부터 물어보죠. 그래서 물류의 표준화가 가장 잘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전제돼야 되는 게 바로 치수에 대한 표준화예요. 치수 표준화. 꼭 기억해 주세요. 치수 표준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 운송수단이라고 할까요? 운송 포장용구라고, 포장용구. 자, 이렇게 또 딱 뺄게요. 또 포장과 관련돼서, 자, 먼저 팔레트. 포장하기 위해서 팔레트 위에 화물을 놓기도 하죠. 팔레트도 포장을 하니까요. 랩 포장 같은 거요. 팔레트 표준화라는 게 있어요. 팔레트 표준화. 그 다음에 컨테이너가, 컨테이너. 컨테이너 표준화라는 게 있어요. 컨테이너 표준화. 자, 팔레트 표준화는 표준 팔레트라고 해가지고, 표준 팔레트, 팔레트 표준 팔레트라고 해가지고, 보시면 또 카테가 또 이렇게 또, 또 카테고리입니다. 자, 티 십일형, 티 십일형, 그 다음에 티 십이형이 있습니다. 사이즈로, 즉 이게 바로 팔레트의, 그쵸, 표준화예요. 표준화. 표준화입니다. 자, 그럼 이런 표준화라면은, 자, 티 십일형은요, 사이즈가 천백에 천백. 참고로 단위는 밀리미터예요. 티 십이는요, 십이가 먼저 따, 따여져요. 천이백에 천 밀리미터. 그리고 이렇게 표준화된 팔레트 가지고, 표준화된 팔레트 가지고 팔레트 풀 시스템이라는 거를 수행해요. 팔레트 풀 시스템. 네. 즉, 표준 팔레트를 공동 사용하는 거예요. 기업이, 기업이 표준 팔레트를 공동 사용하는, 공동 사용. 느낌 오시죠? 네. 그러면 이러한 팔레트 풀 시스템에서 방식은 뭐가 있냐면요. 요렇게, 요렇게 내려와가지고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즉시 교환 방식이랑 즉시 교환 방식이랑 그 다음에 그렇죠. 즉시 교환 방식이랑 리스 렌탈 방식이 있어요. 리스 렌탈 방식. 네. 요렇게. 즉시 교환 방식. 요약하는, 핵심은 요약하는 겁니다. 이건요, 영국에서 쓰는 거, 영국. 이건요, 호주나 한국에서 쓰는 거. 네, 이렇게. 컨테이너 표준화는 이미 되어 있죠. 컨테이너 표준화. 네. 컨테이너 표준화는 첫 번째 이십 피트, 이십 피트. 얘는 사십 피트. 이십 피트를 twenty equivalent unit이라 해서 티이유라 그러고요. 사십 피트를요, 사십 에프이유라고 합니다. 네. 컨테이너는 환적을 할 수 있는, 복합 운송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좋은 운송, 그러니까 포장 용구죠. 근데 여러분, 이 팔레트 표준화 같은 경우는요, 별표예요. 이 팔레트 표준화는요, 국제 표준이 아니라 글로벌 표준이 아니라 아시아 표준이에요. 아시아 표준. 아시아. 하지만 컨테이너는 국제 표준이에요. 글로벌. 국제 표준. 네. 국제 표준. 네, 이겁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물류 표준화는 기본적으로 이런 베이스, 이런 베이스로 먼저 기본적으로 있다는 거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뭘 보려고 하냐면은 이러한 팔레트와 컨테이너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물류 표준화는 이렇게만 한번 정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정리 한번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 하역과 관련된 유엘에스를 좀 끌어올려고 해요. 하역과 관련된 유엘에스를. 네. 보시면은, 네, 보시면은, 포장 말고 요거 이제, 예. 포장 말고 하역, 여기. 유엘에스. 자, 유엘에스도 단독으로 시험에 꽤 잘 나오니까 별표 두 개 하고요. 끌어올려 하겠습니다. 자, 유엘에스는요, 이른바 Unit Load System이라고 해요. Unit Load System. Unit Load System이어가지고요. 요거에서 보시면은, 자, 한글로는 단위 적재 시스템이라 그래요. 단위 적재 시스템. 하나하나 해석을 해본다는 거예요. 단위 적재라는 게, 이 단위 적재라는 게 뭐냐? 단위 적재라는 게요, 팔레트 단위나 컨테이너 단위라는 거예요. 팔레트 단위, 그리고 컨테이너 단위. 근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이러한 팔레트 단위나 컨테이너 단위, 아, 덥나 왜 이렇게? 아우. <laughs> 죄송합니다. 팔레트 단위나 컨테이너 단위 여기 보시면은 이런 곳에다가 적재를 하려면 당연히 하역 방식이 기계화가 돼야 돼요. 하역 방식이 어떤 상차 하차 이런 방식들이요. 하역 방식이 뭐가 돼야 된다? 별표하고 기계화. 하역 방식의 기계화가 돼요. 이 기계화란 말은 다른 말로 이꼴 생력화라 그래요. 생력화. 사람이 하지 않고 기계로 쓴다. 기계로 사역을 한다 이거야. 그러면 이러한 하역의 기계화, 하역 방식의 생력화, 이게 바로 바로 뭐라고? 이게 바로 그렇죠. Unit load system이라는 거예요. 유닛 시스템. 예. 그러면 unit load system에 아시겠지만 별표 특징이 왜 특징? 시험 잘 나옵니다. 특징. 첫 번째 특징이 뭐냐? 첫 번째 특징이 뭐냐? 자, 시간 그리고 비용 절감. 아무래도 사람이 할 때보다 인력 절감, 빠르니까 인력이 절감되고요. 아무래도 능숙하게 다룬다면은 파손 방지 이런 거죠. 그렇죠? 하지만 단점, 단점. 아무래도 이 기계화다 보니까, 그렇죠. 이게 단점이에요. 기계화다 보니까 이게 단점이 바로 뭐냐? 초기 투자 비용이 증가할 수 있다. 초기에 투자 비용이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게 바로 unit load system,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요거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셨으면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봤던 이런 unit load system, 물류 표준화 같은 거 한 번에 쫙 이어지는 거니까 잘 챙겨주시고요. 잠깐 여기서 스탑 했다가 홀드 했다가 다음 차시에 물류 공동화 파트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